내려가서 제가 성우처럼 제가 제 소개하고 제가 올라와서 노래하고 이런 거 하겠습니다. 조금만 이제 담소 나누고 계세요. 담소, 담소. 아니요. 괜찮아 괜찮아 이런 거 하지 마요. 진짜 괜찮으니까. 진짜 괜찮은데 왜 그래요? 나 서운해 진짜. 네, 다음 순서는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께 항상 긍정의 에너지로 즐거움을 드리는 가수입니다. 네, 프로필을 좀 제가 많이 고쳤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만하고 그냥 할게요, 대충. <laughs> 열심히 즐거움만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박수 많이 치시고 재밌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DJ drop the beat music start. Yeah. Yeah, yeah. 네, 마이크 로우 빼고 하이 좀 올려주세요. 이러면 있어 보이거든요. Yeah. 저 푸른 초원 위에 놀랬어요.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시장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아예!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주지스님 함께하지만 보라처럼 예쁜 함께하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여러분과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한 백년 살고 싶어. 박수! 아, 근데 정말 오랜만이네요. 이렇게 사람들 많은 데에서 노래하는 게. 네! 멋쟁이 높은 빌딩 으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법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여러분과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유튜브 시청자들과 함께 살고 싶어.
감사합니다. 네. 중간에 제가 노래가 안 끝났는데 뭔 앵콜이에요? 곡이 남았는데 왜 벌써 앵콜을 하는 거죠? 한 곡하고 갈 줄 알았어요? 저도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와 있는 사람입니다. 한 곡하고 보내겠습니까? <laughs> 아, 중간에 웃었던 게 가사를 까먹은 게 아니라 아, 내가 너무 노골적으로 어필하는 게 아닐까 싶어가지고 노래 부르다가 중간에 현타가 온 게 처음이에요. 아, 이게 적당선이라는 게 있는데 애교를 적당히 부려야 되는데 내가 너무 까부는 거 아닐까. <laughs> 중간에 내 자신이 너무 웃긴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유, 괜찮습니다. 예. 네. 남이 먹던 물인가? 네. <laughs> 괜찮아요. 물 먹을 자격도 없어요. <laughs> 물 한 잔 먹고. 네. 제가 다음 들려드릴 노래가 아우, 따뜻한 물이네. <laughs> 제 노래인데 동네 오빠라는 곡이 있어요. 근데 지금부터 이제 말이 좀 길어질 겁니다. 왜냐면 뭐 많은 분들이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창피한 일이 아니니까. 저는 이제 난치병 환자입니다. 지금 예, 크론병을 앓고 있는 환우고요. 예, 근데 뭐 그게 뭐 죽는 병은 아니니까 상관없는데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이 체력이 일반 분들보다 제가 이제 수술을 조금 한 뒤에 60%밖에 안 돌아온대요. 그래서 막 춤추면서 막 하다 보니까 숨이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하면서 다음 노래 동네 오빠가 이런 곡, 어떤 곡이냐면요. 같이 사는 성훈이가 그러더라고요. 듣는 사람만 신나는 노래다. 부르는 사람은 죽어난다. 노래방 가서 <laughs> 함부로 부르지 마라. 그냥 듣기만 해라. 그래가지고 제가 멘트로 해서 말을 길게 하면 심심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정말 농담이 아니고요. 제가 그냥 어제 같이 우리 집에서 간단하게 소주도 한잔하고 정말 10년 넘게 지내는 동생이 있어요. 근데 저 친구가 오랜만에 자기도 대면 행사 이런 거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냥 같이 왔어요. 근데 저 친구가 전문 비트박서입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서비스예요. <laughs> 여러분들 <laughs> 얘 서비스니까 제가 집에 갈 때 5만 원 주면 되거든요. <laughs> 가만히 앉아가지고 아이고 이런 것도 있구나. 올라와 보세요, 우리 윤영수 씨. 예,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할 때만 살짝 마스크만 벗으면 돼요, 지금. 예, 아니요, 지금 말고 좀 이따 시작할 때. 예, 니는 소개 안 할 거예요. 하지 말고. 이 친구는 예, 윤영수라는 친구고 백제예술대학 제 대학교 후배입니다. 후배고요. 비트박스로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지금은 열심히 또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왔거든요. 비트박스 살짝 보여줄 수 있잖아요. 한번 해볼까요? 네. 니 소개할 거예요? 아, 안 할 거예요? 즐거움 제대로 줘야 됩니다.
일단 소주 사줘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영광스러운 무대에 올라올 수 있게 해서 너무 영광이고, 비트박스 뭐 간단하게 소개. 예, 비트박스가 이제 그 드럼 소리 있잖아요. 드럼 소리를 사람 입으로 소리 내는 건데 세 가지 소리가 있습니다. 기본 킥 소리, 예, 킥 소리고요. 하이햇, 이게 하이햇 소리고, 작은 북 스네어, 세 가지를 합치면 4비트, 16비트요. 16비트.
호흡 소리. 스크래치요? 네, 잠깐 쉬어 계실 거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나비 하나가 불고박 어기여 디어 자 어기여 디어 어기여 차 뱃놀이 그주 한다. 어기여 디어 자. I'm bringing 아, 죽겠다.
됐어요. 네, 윤영수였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야, 아, 제가 중간에 얘가 제가 좀 길게 시키니까 숨 차가지고 <laughs> 저한테는 다 보이거든요. 예. 이렇게 작은 즐거움도 이렇게 무대에서 함께 할 수 있으면 좋은 거잖아요. 그죠? 네, 이 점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확히 5만원 카카오페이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동네오빠 들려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5, 4, 3, 2, 1, 1.
잘 들어보세요. 듣는 사람만 신나는 노래. 안쓰러워하지 마세요. 갑시다. 오빠, 동네 오빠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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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기 오빠야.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계산할 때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동네 오빠 Let's get it. 혼자 밥 먹기 싫을 때, 커피 한 잔이 땡길 때, 주저 말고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아플 때는 119, 무서울 때는 112, 심심할 땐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그래서 오빠 동네 오빠야. 노래를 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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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기 오빠야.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계산할 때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동네 오빠 Let's get it. 한잔할 때는 흑기사, 취했을 때는 대리기사. Right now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Hey! 변기 막히면 뚫어뻥, 보일러 고장나면 귀뚜라미, 24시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갑시다. 오빠 동네 오빠. 노래를 왜 이렇게 만들었지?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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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기 오빠야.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계산할 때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동네 오빠 Let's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아시겠죠? 제 노래인데 정말 부르기 싫어요. 근데 단언컨대 여러분들 이게 지금 현재 있는 아마 트로트 곡 중에서는 템포가 가장 빠른 곡일 겁니다. 그래서 운전하실 때나 조금 뭐 졸리실 때나 그냥 크게 틀어놓으시면은 <laughs> 듣는 사람은 좋더라고요.
제가 미스터트롯 나갈 때 이게 신곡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제 뭐 우리 송가인, 가인이 노래나 아니면은 우리 타기 형, 뭐 찐이야 등등 이 노래를 만든 작곡가 팀이에요. 이거 만든 팀이. 그래서 너는 코미디언 출신이니까 좀 같이 아이디어를 짜서 노래를 만들어 보는 게 어떻겠니? 그래서 막 회의를 했어요. 그래서 나도 막 트로트도 좀 특이하게 한 음을 좀 길게 끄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트위스트 기반인데 반주가 굉장히 신났으면 좋겠다 하고 저는 이제 미스터트롯 녹화를 하고 갔는데 나는 6초 동안 지르고 싶진 않았거든요, 소리를. 6초를 지르게 해놨더라고요, 걔들이. <laughs> 그래서 부를 때마다 힘든데 저는 뭐 힘들어도 괜찮으니까 여러분도 귀만 즐거우면 됩니다. 즐거우셨나요? 아, 좋습니다. 그럼 그 담소들 나누고 계세요. 야, 내려가서 또 사회 또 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번에는 제가 그냥 너무 감사해서 감사하게도 저를 이제 또 찾아 불러주신 이유가 뭘까? 뭐 물론 저도 열심히 했지만 물론 어떤 저 친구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견해서지 않을까. 그래서 아, 나도 뭔가 보답을 해야 되는데 나는 뭘 해드릴 수 있을까를 하다가 그래, 무대에서 그냥 노래 열심히 하자라고 해서 갖고 온 건데 제가 불후의 명곡을 한 4번 정도 나갔습니다. 그래서 정말 운 좋게도 뭐 약간의 실력도 있었겠죠. 그래서 우승을 한번 했었어요. 그래서 예, 저희 회사 소속사도 이제 김호중 군과 영기 말고는 트로피가 없습니다. 딱 2명만 트로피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 MR 가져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예, 노래 들으시라고. 저 친구가 괜히 웃긴 친구는 아니네, 생각보다 잘하네, 약간 요런 느낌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마지막까지 사회도 잘 볼 테니까 즐거운 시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후의 명곡 버전 이 둥지 가겠습니다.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소리가 왜 나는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예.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헤이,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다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예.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마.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원래 방송 때는 색소폰이 있었는데 그냥 할게요, 마임으로. 어차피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윈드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 마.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Yeah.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있지만 와우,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봤지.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예. 여러분 오늘 즐거웠습니다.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대박사 감사합니다. 네. 아, 앵콜 없어요. 체력 다 썼습니다. 자, 잠시만요. <laughs> 다음은요. 다시 올라갈게요. 네. 다음은 저도 너무 좋아요. 방송 너무 잘 보고 있고 또 같은 개그맨 또 이제 선배님이랑 또 함께 방송하는 것도 잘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진짜 뭐 거짓 없이 뭐 진행하려고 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읽겠습니다, 여러분들. 대신 여러분들 지루하지 않게 빨리 읽을게요. 쎄쎄 예, 아무도 모르게 다가온 이별에 대면했을 때. 네. 자, 미스트롯 출신 은가은을 소개합니다. 은가은 어머님은 김해 해성사 신도로서 은가은이 미스트롯에 나갔을 때 끝없는 시주공덕을 짓고 기도 불공을 하셨습니다. 은가은 역시.